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이백구십팔 번째 시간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총애한다라는 말이 있죠. 뭐 총자가 들어가는 말이 사실 많지 않은데 총애한다, 아주 특별히 사랑한다는 그런 것인데, 이 총애한다의 총자 중심으로 된 낱말 몇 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총애한다면 뭔가 이미지가 떠오르십니까? 예. 글자의 총자가 상당히 보기 어려운 한자인데 어쨌든 괴한다, 괴일총입니다. 괴다는 것은 좋아한다, 사랑한다, 이뻐한다 그런 뜻이거든요. 애는 사랑해요. 사랑. 자, 괴일총은 괴다, 좋아한다, 이뻐한다, 사랑한다는데 집면이 있고 용용이 있습니다. 이 용자만 알면 뭐 상당히 쉽게 이제 인식이 되리라 생각이 드는데, 자, 용과 집이 합쳐져서 이뻐한다, 사랑한다, 좋아한다 그런 뜻이 어떻게 될까요? 저도 참 선뜻 다가오지 않는데 어떤 저 설명을 보니까 이것은 용은 하나의 신적인, 어, 우리가 사실은 상상의 동물이지만 신적인 영역에 속하는 것이다. 그래서 여기서 집이라는 것은 사당을 얘기한다. 신에게, 조상신이라든지 신에게 제사 지내는 사당을 얘기한다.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이 집면이라는 게 우리가 보통 사는 집을 가리키는 경우도 있지만 사당을 가리키는 경우도 한자의 경우에 꽤 있습니다. 그러면 신적인 존재를 또는 신상, 신의 모양을 만든 것을 모셔놓는 집이다. 그것이 사당이다. 결국 그것은 제사를 지낸다는 것이죠. 신에게 제사를 지내면 신이 인간을 또 사랑해준다. 제사 지내는 사람을 보호해주고 사랑해준다. 그런 뜻으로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괴일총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래 사랑애자는 상당히 좀 복잡하게 쓰여져 있습니다. 우선에 뜯어보면 윗부분과 아랫부분이 있습니다. 아랫부분은 천천히 걸을 쇠입니다. 그렇죠? 천천히 걸을 쇠. 부수자를 제대로 알면 쉬우리라 생각이 됩니다. 천천히 걸을 쇠. 그런데 위에 있는 부분은 모양이 좀 변했다 이렇게 얘기들을 합니다. 그러면 어떤 모양이 변했느냐 할 때 이러한 모양이 이렇게 변한 것이다 이렇게 설명들을 합니다. 자, 이것을 자세히 뜯어보면 또 마음심이 있습니다. 사랑이라는 것은 마음이 관련된 것이겠죠. 마음이 관련된 것이고 위에 있는 보면 이런 모양이 있어요. 이 글자가 사실은 상당히 조금 어려운 글자인데 우리가 부수자에서 보면 이렇게 하품흠이라는 글자가 있습니다. 하품, 하품이라는 것은 입을 벌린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 글자는 이 하품흠과 반대다. 입을 벌리는데 뒤를 돌아보고 입을 벌린다는 뜻이에요. 이미 기자입니다. 이미, 이미, 벌써. 자, 하품을 한다는 것은 숨을 쉬기 위해서도 하고 또는 뭔가 먹거나 마시기 위해서도 입을 벌려야 되니까 입을 벌립니다. 자, 그렇게 많이 먹습니다. 많이 먹으면 이제 배가 많이 부릅니다. 이제 충분히 먹었다. 트름이 나올 정도로 먹었다 할 때는 이제 뒤를 돌아보면서 아, 이제 물린다라고. 이제 충분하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많이 먹었다. 많이 먹어서 뒤를 돌아본다. 그러한 마음이다. 자, 이렇게 되면 단지 이것 보면 뒤를 돌아보는 마음이에요. 이것 자체도 사랑해 또는 베푼다 하는 그런 애로 쓰입니다만 뒤를 돌아보는 마음입니다. 뒤를 돌아보면서 천천히 걷는 마음이에요. 뭔가 애틋한 것을, 좋아하는 것을 남겨놓고 선뜻 떠나지 못합니다. 쉽게 떠나지 못하고 자꾸 뒤를 돌아보면서 이렇게 천천히 걸으면서 떠난다. 그것이 사랑하는 마음이다. 뒤에 끌리는 것이 있다. 그렇게 해서 사랑입니다. 글자가 상당히 철학적으로 만들어진 글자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이것을 사실은 다 알면 좋겠습니다만 잘 모르더라도 이 사랑의 자, 사랑이다 하는 것만 알면 되겠죠. 네, 어쨌든 총애, 총애, 괴고 사랑한다, 사랑하고 사랑한다. 그것이 총애입니다. 총애를 받는다라는 그런 것이 있죠. 자, 이 총애라는 낱말을 보면 권력자가 주변의 특정인을 남달리 귀여워하고 사랑하는 것이다. 총애한다 할 때 별 힘도 없고 아무 능력도 없는 사람이 특별히 사랑하는 것은 뭐 별 총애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높은 데 있는 사람, 권력이 있는 사람, 힘이 있는 사람을 그 아래 사람 또는 주위에 있는 사람을 특별히 요놈만 특별히 좋아해야지. 그런 것을 가지고 총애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특징이 권력자다. 권력자가 좋아해야 된다. 별 힘없는 사람이 좋아하는 것 또는 윗사람을 좋아한다. 윗사람을 총애한다. 그거는 말이 연결이 안 됩니다. 권력자가 특정인을, 특정한 사람을 어, 귀하고 사랑하는 것을 총애라고 한다. 순 우리말로는 어, 괴다, 괴다, 괴 총애라 했습니다. 괴다. 그리고 또한 특별히 가톨릭에서 천주, 천주의 사랑을 이루는 말이다. 가톨릭에서 천주는 하나님을 뜻하겠죠. 그래서 이것은 우리나라 이제 종교상에서 특별히 쓰이는 얘기다. 총애를 받는다. 하나님의 총애를 받는다. 천주님의 총애를 받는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제가 가톨릭은 사실은 잘 모릅니다만 사진에 이렇게 나와 있다는 것을 제가 설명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총과 관련된 낱말이 꽤 있습니다. 사실은 총희, 희자는 이제 성을 뜻하는 것인데 어, 여자를 뜻합니다. 그래서 총애를 받는 여자다. 예전에 어, 여자들의 이름에 희자가 많이 들어간 경우가 있죠. 네. 자, 총애를 받는 여자, 총애를 받는 신하는 총신이라고 합니다. 임금의 총애를 받는 신하는 총신이다. 네. 이러한 글자들은 우리가 충분히 앞으로 만날 수 있는 그런 낱말들입니다.
자, 그리고 이것도 많이 쓰이는 글자입니다. 총아다, 총아, 아이입니다. 특별히 사랑을 받는 아이다. 많은 사람에게 특별한 사랑을 받는 사람이다. 물론 여기에서 아이라고 해서 어린이를 뜻하는 것은 아닙니다. 일반적인 사람을 얘기하는데, 어, 특별히 여러 사람을 기준으로 보면 어떤 특별한 사람은 뭐 아이라는 표현으로 써도 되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총하다, 많은 사람들에게 특별한 사랑을 받는 사람이다. 인기가 좋은 사람, 아이돌 같은, 지금 시대 아이돌 같은 인기가 좋은 사람. 그리고 시대의 운을 타고 나서 출시한 사람을 총아라고 합니다. 그래서 막 영화계의 총아라든지 가요계의 총아라든지 뭐 여러 가지 있겠습니다. 그리고 시대의 총아라든지 붙이기에 따라서 특별히 아주 사람들이 야 대단하다라고 이렇게 우러러 본다거나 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총아라는 표현으로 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총자가 꽤 우리 생활 속에 들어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많이 쓰죠. 은총, 은총을 받는다. 높은 사람에게서 받는 특별한 사랑이다. 총애하고 비슷하죠. 네. 특히 기독교에서 하나님이 인간에게 내린 은혜를 이루는 말이 은총이다, 이렇게 되겠죠. 하나님의 은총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때 받는 것이 총입니다. 특별히 귀여워해준다, 특별히 사랑해준다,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사실은 이 집, 집면과 용용이 합친 것을 볼 때 제가 이 글자를 보면서 좀 느낀 것이 이것이 생각이 났어요. 경복궁의 강녕전이다. 왕조시대에는 용이라는 것은 임금을 표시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임금 자체가 용이에요. 용. 그래서 이것은 강녕전은, 경복궁의 강녕전은 임금이 거처하는 침실이에요. 임금이 거처하는 곳이다. 그러므로 임금이 있는 집이다. 임금이 있는 집은 위에 이렇게 이게 없습니다. 이것은 뭐라 그러죠? 지붕이 없습니다. 윗지붕에 위에 이렇게 용마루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임금 자체가 용이기 때문에 특별히 용마루가 없습니다. 다른, 다른 건물 같으면 여기 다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길게 이렇게 표시가 될 수 있죠. 그렇지만 왕조시대는 임금 자체가 용이므로 이거 용마루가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강녕전, 이것이 총자를 생각하면서 제가 생각이 났어요. 아, 집면자와 이렇게 용이 합쳐졌는데 다른 특별한 뜻이 있더라. 그리고 경복궁에 있는 교태전도 마찬가지예요. 교태전은 왕비가 거처하는 그런 그 정각 집이거든요. 그래서 경복궁의 강녕전과 교태전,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용마루가 없습니다. 용마, 왜냐하면 임금이 와서 주무실 수 있거든요. 왕비의 거처니까. 네, 그래서 괴일총을 생각하니까 이 경복궁의 강녕전과 교태전이 생각이 나서 제가 그림을 한번 따와봤습니다. 네, 오늘 총에 대해서 은총, 총아, 뭐 총애, 뭐 여러 가지 낱말들이 우리 속에 들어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